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후편에 있어서의 복귀원리 서론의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네, 그림을 보시지요. 네, 아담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아담이 창조 목적을 완성할 수 있었을까요? 네, 창조 목적 완성한 경우에 아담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창조 목적을 완성하기 위하여서는 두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했습니다. 네, 보시겠습니까? 즉, 믿음의 기대. 첫째는 믿음의 기대를 조성해야 했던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믿었어야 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믿음의 기대를 세우기 위하여는 네, 아담은 하나님의 계명을 엄격하게 지켰어야 했던 것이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한 그 말씀을 믿고 따라서 했습니다. 네, 아담에게 있어서는 하지 말라라는 계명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또 하라는 계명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 두 가지 계명이 있었습니다. 예, 해와와 미완성기에 있어서는, 성장 과정 중에 있어서는, 청소년기에 있어서는 아직 미숙한 비원리적인 사랑하지 말라, 부부의 사랑이었고, 또한 하나님과 먼저 하나 되어라, 그리고 개성 완성하여라, 자녀의 사랑을 먼저 완성하라는 뜻, 하나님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성숙하고, 또한 어, 그리고 해와와 하나 되어라, 예, 결혼하라, 하나님의 심정을 느껴라 하는 것이었죠. 이러한 선의 조건을 성취했다면 아담은 그의 책임 분담을 완수하면서 성장기간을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영형체급 영인, 생명체급 영인, 생명체급 영인에서 완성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지적 주황권 내에 갔었을 것입니다. 이 성장기간은 섭리적인 의미를 지니는 수를 나타냅니다. 그러기에 성장기간은 어떠한 수를 완성하기 위한 기간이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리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수, 이십일수, 사수, 사십수, 십일수, 삼수. 네, 존재한다는 것은 물질적이나 영적이거나 수리적 원리를 바탕으로 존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믿음의 기대, 실체 기대인데요. 둘째 선의 조건은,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했던 선의 조건은 아담이 실체 기대를 세움으로써 인격 완성을 이뤘어야 했었죠. 이것은 아담이 완전한 말씀의 실체가 되어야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말씀의 실체. 그리고 하나님의 제일 축복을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하나님을 중심 삼고 몸, 마음이 하나 되는 예, 인격 완성, 개성 완성을 이룬 하나님과 일체된 마음, 믿음의 기대와 하나님 마음과 일체된 몸, 즉 실체 기대. 하나님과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과 그 말씀의 실체가 되어야 하는 첫 번째 믿음의 기대, 두 번째 실체 기대, 이렇게 완성 실체가 됐어야 되는 것이다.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아담이 타락하지 않았더라면 아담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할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네, 그렇지요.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합해서 완성한 아담의 창조 목적 완성한 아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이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하여는 믿음의 기대와 이 실체 기대를 세우는 같은 노정을 걸어야만 합니다. 네, 보십시오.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통해서 바로 후 아담인 메시아를 강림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이룬 토대 위에서 메시아가 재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